191번. 자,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죠. 자, 이거 먼저 연립해 봅시다. 만나는 점만 구하면 되니까. 자, 1번, 2번, 3번. 1번에서 2번을 뺍시다. 빼게 되면은 x가 없어지고 마이너스 8y, 마이너스 8은 0, y는 마이너스 1 됩니다. Y는 마이너스 1이면 x 플러스 1 플러스 1은 0, x는 마이너스 2가 되죠. 즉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자, 1번하고 3번 봅시다. 1번하고 3번 할 때는 더하기를 하면 되겠네. 더하기 하면 y가 사라지고 4x 마이너스 12는 0, x는 3, 3을 대입하면은 4죠. 4 마이너스 y는 0, y는 4. 이때는 3,4를 지나고 2번하고 3번, 2번하고 3번은 2번에다가 곱하기 3을 합시다. 3을 하면 3x 플러스 21y 플러스 27은 0, 3번은 3x 플러스 y 마이너스 13은 0, 마이너스를 하게 되면 20y 플러스 3, 40은 0, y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을 2다 대입합시다. 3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3은 0, 마이너스 15니까 이항하면 15, x는 5, 5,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자, 2하고 1, 0,0으로 만듭시다. 이거 0,0으로 만들면은 이거는 2하고 1 돼야 되니까 5,5가 되죠. 이거는 7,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2분의 1하고 5,5하고 7, 마이너스 1을 하면 되죠. 사승분 쓰면 되죠. 마이너스 5, 35, 마이너스 35는 이러면은 40이죠. 20이 됩니다.